네, 안녕하세요. 윤이에요. 그 며칠간 좀 시간을 들여서 그 노가다를 좀 하고 왔어요. 그래서 이제 캐릭터를 좀 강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그동안 파란별에서 머물고 있던 스테이지들을 이제 노란별까지 올릴 예정이고요. 아, 그리고 추가로 이제 삼 일 정도 후에 여기 스톤스토리알피지 이 점 팔 패치를 한다고 하네요. 뭐 이거 누르면은 뭐 페이지가 나오는데 뭐 개구리 같은 소환사도 생기고 뭐 미니게임 같은 것도 생긴다고 하니까 아마 다음 영상 업데이트를 할 때 다음, 바로 다음은 아닐 수도 있지만 다-, 다시 업데이트 됐을 때 영상 업로드 할 때는 저도 개구리 같은 거 들고, 들면서 착용하면서 게임하면은 더 재밌게 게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플레이로 들어가서 이제 이 파란 별로 되어 있는 것들을, 스테이지들을 이제 노란 별까지 올리는 걸로 할게요. 어디 보자. 일단은 코드를 전부 다 한 건 아닌데 뭐 여러가지 영상도 보고 사이트도 보고 하면서 코드를 몇 개 좀 만들긴 했어요. 데드우드 협곡이랑 공포의 동굴, 이 버섯숲, 이 세 가지까지는 코드를 대충 했는데, 코드를 이제 제가 스스로 한 건 아니고 그 다른 분들 하신 거라던가 아니면 사이트 같은 데서 보고 좀 퍼오는 식으로 어, 코드를 한, 쓴 다음에 거기에 제가 몇 가지 더 짜잘한 걸 추가한 걸로 코드를 만들었거든요. 일단 코드를 보면은, 자, 코드를 일단 키고요. 장거리 유닛 잡을 때는 활을 쏩니다. 그리고 원거리 무기가 꼭 통하지 않으면은 칼 쓰고요. 확실히 코드를 사용하면은 훨씬 더 사-, 사용이 훨씬 편하긴 한데 이게 만들면 만들수록 엄청 어려워지더라고요. 물론 앞으로도 계속 해야겠지만, 지금 들고 있는 이 돌은 이동 속도를 증가시켜주는 돌이고요. 그리고 또 코드를 또 제가 수정을 할 때 항상 좀 이렇게 뭐 에-, 에러가 많이 뜨더라고요.
네, 그래서 일단 잡, 잡고 일단 첫 번째 라운드는 이렇게 해서 끝내고, 대두격국은 대충 코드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끝내고, 그 다음에 공포의 동굴. 처음에는 그냥 이속 증가랑 피 회복할 수 있는 돌 들게 했고요. 그 다음에 너 장거리에서는 활 쏘는 거 그대로. 거의 비슷해요. 근데 다른 곳에 넣기가 좀 계속 계속 넣는 게 좀 양이 많아져가지고 코드 수정할 때 좀 복잡한 것도 있긴 한데, 아마 그 스테이지를 최 스테이지를 깰 때 그 맨 마지막, 그러니까 제일 어려운 부분을 깰 때는 항상 제가 손으로 거-, 거의 하는 편이에요. 컨트롤을. 대신 좀 아래쪽에서 이제 자동 사냥 같은 거 할 때는 이렇게 코드로 하면은 좀 확실히 좀 편하니까 포션만 먹는 것도 괜찮긴 한데 확실히 좀 안정적으로 좀 몬스터들 잡더라고요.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하는데, 그리고 일단 이 코드를 넣을 때 답답한 게 뭐 아이템 같은 거 보면 돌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돌, 정신의 돌, 달식의 돌, 뭐 우로보로스의 돌, 이런 게 이제 이런 거를 이제 한글로 칠 수 있는 게 아니라 다 우로보로스 영어로 쳤어야 돼가지고 이게 또 영어가 맞는지 안 맞는지랑 이런 걸 다 직접 검색을 해보고 해도 검색해서도 안 나오면은 사이트 가서 다른 사람이 올린 것도 보고 뭐 유튜브 영상도 보고 해도 안 나오면은 아예 넣, 넣기도 힘들고, 그래서 게임을 아예 그냥 영문으로 해서 실행시켜서 보기도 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생각보다. 복잡하기도 하고. 게임이 복잡하다기보다는 그냥 코드에서 좀 막히는 것 뿐인데, 코드에서 막히는 거는 이제 뭐 노가다를 하기만 하면은 충분히 계속 깰 수 있으니까 굳이 코드를 안 쓰고 그냥 손으로 해도 무기가 애초에 좋아지면은 깨는 건 지장 없거든요. 좀 더 효율적으로 깨, 깨기 위한 그런 용도이기 때문에 저도 그 댓글이나 댓글에서 그 코드를 활용하는 게 좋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셔서 최대한 코드를 한번 써보려고 좀 요 몇 주 알아보면서 코드를 적용시켜 봤는데, 어, 코드 한번 해보니까 <laughs> 너무, 너무 어려워서 이제 일단 만들어 놓은 것까지만 하고 당분간 코드는 안 건드릴 것 같아요. 버섯도 뭐 마찬가지예요. 뭐 거의 다 비슷비슷하게 그냥 처음에는 이속이랑 체력 회복하는 돌을 들고 움직이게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신전 같은 경우에는 뒤로 백 하는 돌이 있는데 그건 자동으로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수동으로 이렇게 백을 할 수 있게 그냥 만들어놔서 깨고 있고요. 일단은 그럼 이렇게 자동화 사냥은 대충 볼 수 있게 해놨고요. 이제 스테이지를 깰 거니까 잠시 꺼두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 버섯숲이나 뭐 동-, 공포의 동굴 이런 데는 코드를 써도 상관이 없으니까 그냥 코드를 쓰는 걸로 할까요? 일단은 코드를 쓰고 한번 깨봅시다. 일단 데드우드 협곡부터. 바위고원은 이게 최종 보스 스테이지여서 조금 뭐 시간이 오래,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런 것들부터 할게요. 자, 갑시다. 지금 속성이 하트랑 눈 이건데 그 에테르라고 하나요? 에테르? 에테르 계열은 때릴 때마다 피 회복을 시키, 시킬 수 있고, 얼음은 이제 적팀을 공격 속도를 느리게 해요. 그래서 보스 잡을 때 엄청 효율이 좋더라고 생각보다. 어우, 많다. 중간중간 이렇게 활 한번 쏴주는 게 컨트롤 안 해도 얘네들 해주니까 엄청 좋더라고요. 오케이. 아, 이거 뭐, 뭘, 뭐가 잘못됐는지 모르겠는데 가까이 다가가고, 이게 아니다, 이거다. 이렇게 때리고, 오케이. 어차피 해, 피회복 되니까, 포션으로 피회복 되니까 데미지를 빨리 줄 수 있는 불검이랑 얼음검으로 공격할게요. 오케이. 스테이지 무난하게 깼고, 바로 이제 얘네, 얘네는 노란색 스테이지로. 오케이. 그 다음은 공포의 동굴 갈게요. 음.
아, 그리고 이제 레벨업은 마지막에 만렙이 있더라고요. 몰-, 몰랐는데 육십 레벨이 만렙이에요. 최대 육십 레벨이 만렙인데 뭐 나중에 최고 레벨이 또 업데이트 되면은 바뀌겠죠. 아마 올라갈 것 같긴 한데 확실하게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근-, 근접으로 다가가서 한번 때려야 되나 이거? 아니구나. 아, 아, 되는구나. 오케이. 어떻게든 잡아는 지니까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오케이. 여기 부분에서 이제 활로 싸우면은 조금 더 발톱을 무는 자애들이 나, 거미 같은 애들이 나올 때 너무 좀 이렇게 확 확 깨지지가 않아가지고 좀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잡고. 에이씨, 빨리 가서 때려라. 빨리 때려라. 오케이. 타르 주워주고요. 이 돌을 들고 있으면 이속도 빨라지고 하나는, 하나는 또 가만히 있으면 체력이 채워지는 문이어서 피 지금 이 찼죠 지금? 삼까지 채워지면 좋은데, 아, 까비. 삼까지는 안 채워졌네요. 피해 회복 조금 하고 다음에 다시 이렇게. 피가 없어서 피해 회복을 하려고 계속 하는 건가 보다. 오케이, 피해 회복했고 때려주고. 오케이, 한 대 맞으면 다시 피해 회복 해주고요. 골레시가 생각보다 세네. 오히려 여기서는 그냥 포션 먹는 것보다는 회포? 회포 포션을 먹는 게 더 나았겠다. 일단은 이건 단계 깼고요. 오케이. 오케이. 공포 노나란색 스테이지 왔고 버섯숲 갈게요.
어, 시원하게 죽네. 오케이. 가까이 오면 칼로 때려주고요. 여기 부분 같은 경우는 그냥 다가가서 때리는 걸로 할게요. 오케이. 좋고. 오케이. 이속도 빨라지게 그냥 빨리 가고. 오케이. 확실히 얼음으로 때리니까 공격 속도가 훨씬 느려지는 게 보이죠? 실로에서 공격 빨리 가요. 빨리 하고, 빨리 깨요. 아유, 이게 아닌데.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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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오케이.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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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업하고, 피업하고. 보스 잡을 때는 좀 코드가 이상하게 돼 있나 보네, 제가. 오케이, 일단 깼고. 깨는 거에 의의를 두고, 여기 코드는 나중에 수정할 수 있으면 수정하면 되니까. 이거, 저 익스피리언스? 저것도 검색을 계속 해보는데 어떤 건지 모르겠어가지고 코드에 적혀있는 거 그대로 따오긴 했는데, 네, 일단은 버섯숲 아직 나 안 깼구나. 하나 더 가봅시다. 여기는 보스몹 됐을 때는 코드를 끌게요, 그냥. 고고. 때려잡고요.
확실히 코드 쓰니까 그래도 전보다 훨씬 더 빨리 진행되는 것 같아요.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아, 돌진방패는 제가 임의로 컨트롤 한 거예요. 피가 조금 달 수는 있지만 속도 빨라지니까 일단은 클리어 속도가. 피가 십사나 달았구나. 안 건드리는 게 낫겠다. 차라리 빨리 깰 수는 있는데 피가 너무 많이 다네요. 피가 십 이상 나니까. 자, 그 backstep으로 저 버섯 주먹도 피할 수 있나? 한번 실험해볼까요? 어, 피할 수 있네, 피할 수 있네. 아, 좋은 거 하나 알았네요. 버섯 주먹도 피할 수 있다. 오케이. 화난 버섯은 잡았고요. 가까이 빨리 다가가서 때리고. 오케이. 코드를 끌게요. 코드가 계속 바뀌어가지고. 오케이. 피해주고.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피하면 안 되나? 똑똑똑똑똑똑똑. 오케이. 일단은 버, 뭐 버섯, 버섯룸도 이제 버섯숲도 무난하게 골드 찍고. 오케이. 아, 골드 찍는다고 하니까 뭔가 <laughs> 다른 게임 생각나는데. 이렇게 들끓는 광산 갈게요. 광산은 내가 코드가 돼 있나? 코드가 조금은 돼 있긴 하나, 한가 보네요. 턱. 활을 안 쓰네. 그렇지. 오케이. 아, 여기도 코드가 돼 있긴 하나 보네요.
오케이. 잘 되고 있고요. 오케이. 피해복 계속 되고 있고. 음, 장거리 또 활로 때려주고요. 왜 이렇게 약하지? 잘못 들어왔나? 아, 잘못 들어왔나 보네. 에이, 왜 괜히 빨리 깬다고 좋아했네. 너무 보스가 약하더라. 어, 뭐야, 엄청 아픈데? 어우, 벌써 포션 먹네, 와. 못 깰 것 같은데? 일단은 그러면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사 번. 사 번에 이거랑 어디 보자. 얼음. 음, 사 번 이렇게 하고 다시 들어가고 코드를 끄는 걸로. 사 번 멀리서 때리다가 사 번으로. 아까보다 낙보가 더 맞는 것 같은데? 음, 여기 깨는 게 힘들겠네. 어, 댓글는 광산. 댓글는 광산. 얘네를 잡을 때 망치가 좋긴 한데 다시 한번 속성을 봐야겠다. 마법엔 절반의 피해를 입습니다. 약점은 에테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제 에테르를 사용해서 댓글로 광산 클리어하는 걸 해볼게요.